네, 오늘 일요일 오전부터 우리 페페코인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야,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오늘 바로 제 모든 익절 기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영상 시작 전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결론적으로 페페 같은 경우는 밈코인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했던 종목입니다. 왜냐면 얘가 단기적으로 삼 주 만에 오만 프로가 올랐어요. 오만 프로. 자, 그만큼 폭등을 보여줬던 애기 때문에 관심이 많은 건데, 결과론적으로는 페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, 난 도대체 얘는 어디까지 오를 수 있으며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날짜까지 기다려야지 나는 매도를 할 수 있을까? 자, 이 부분에 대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해결이 된다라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. 자, 결론적으로 언젠간 여러분들도 매도란 걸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매도도 습관이고 여러분들 익절을 보는 것도 습관입니다. 어떤 분들은 꼭 상장할 때 사서 상폐할 때까지 어, 한 번도 안 건드리신 분이 계십니다. 자, 절대 코인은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코인이란 게 어, 스프링 마냥 모았다가 쏘고 모았다가 쏘고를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요. 그죠? 그렇다면 이 모았던 기간 안에 있는 비밀적인 대화, 어, 대비 내용을 안다라면은 얘가 어디까지는 쏘겠구나라는 결과값이 이렇게 산출이 됩니다. 그래서 세계 많은 예언가들이나 전문가들이 이 페페에 대한 모든 내용을 저 입수하려고 다들 노력을 하고 있고, 저 역시 여러분들한테 이것을 숨기지 않고 그냥 공개를 하고 같이 좀 보면서 오늘 알아볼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이해시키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대응 전략집을 좀 만들어 봤어요. 페페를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모든 내용들, 제가 말하지 못한 모든 내용들까지 충분히 알아듣기 편하게 다 적어놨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열심히 만든 거 무료로 발송해드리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불장이 시작되려고 시동을 살살 걸고 있는 시점에서 어떠한 애들이 갈지 고르기 쉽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가능성이 있는 어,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열 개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. 자, 가서 당장 사라는 게 아니에요. 오늘 당장 살 필요 없고 얘네들도 사는 날짜와 매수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섣불리 움직이지 마시고, 제가 다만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종목과 제가 생각했던 종목 겹치는 게 있는지를 먼저 보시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게 정말로 많습니다. 자, 말도 안 됩니다. 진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대응 전략집 꼭 다 받아가시고 이번 불장 주인공이 될 딱 열 개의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기존 구독자님들은 잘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어련히. 그리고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어, 충분히 안전하게 작은 시도로 크게 불려갈 수 있는 기회이긴 합니다. 자, 잘만 따라오시면 되시고, 다만 절대적으로 욕심을 부리시거나 어, 투기로 어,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.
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좀 번호를 좀 알려드릴게요. 위에 공일공 칠삼일구 공사삼팔 여러분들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. 자, 난 너한테 이런 문자를 못 받고 있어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한테 장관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주시면 되시는데, 핸드폰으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자, 문자, 이 번호를 외워가지고 문자 보내기 힘드시잖아요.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 있어요. 그거 딱 누르시면 아래 같은 링크가 하나 뜰 겁니다. 그거 딱 클릭하시면은 저한테 바로 문자를 보낼 수가 있게끔 다 세팅을 해놨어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잘 이용하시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존 구독자들한테 이렇게 항상 먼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는 게 아무래도 정보의 신속성이 훨씬 빨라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, 자, 저한테 장관의 문자 주시면서 난 너한테 문자 받는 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채팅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. 여기에 같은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놓으니까 여러분들 스리슬쩍 오셔서 좀 보시면 좋겠고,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건 여러분들 항상 이 시기에 왔을 때 종목명, 뭐 매수가, 매도가 다 체크를 해드립니다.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주의사항 같은 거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실 없을 거고, 만에 하나 이렇게 받았는데 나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약속한 부분 또 있잖아요. 여러분들 어떤 거 불장 리스트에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. 이번 불장 때 여러분들 어, 이 열 개의 종목, 제가 딱 열 개 정도 체크를 했거든요. 열 개의 종목만 가지고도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감 만들 수 있습니다. 제가 분명히 자, 이거 자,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어떤 날짜에 몇 프로까지 펌핑이 올라갈 거다라고까지 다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는데, 이 구간 되면 여러분들이 자율 매도 하셔도 되시고, 아니 난 너한테 좀 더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내용을 듣고 싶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, 문자로 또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, 그리고 제가 이걸 골랐다는 증거 자료들을 좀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. 여러분들, 자, 아래 보시면은 자, 이러한 파일들이 존재를 하잖아요. 어, 전부 다 세력들이나 대비 문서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이걸 유출을 한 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정확히 이거 같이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, 제가 하는, 제가 고른 종목들이 정말로 가능성이 있는지를 먼저 좀 체크를 해 보십시오. 제가 뭐 엑셀 파일로 보내드리고 좀 더 많은 양이 있는 경우는 제가 이렇게 압축 파일로도 보내드리거든요. 자, 이거 그냥 우리 구독자님한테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대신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꼭 뭐 해주셔야 돼? 자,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불장만큼은 진짜로 이십일 년도 불장하고는 차원이 다를 거예요. 엄청난 폭발력이 예상되고 있는 만큼 충분히 여러분들도 자, 대응만 잘하신다라면은 정말로 좋은 결과값 만들 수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잘 하실 거라 믿고요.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준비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결과가 꼭 만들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많은 구독자분들, 자, 저와 함께 하고 계신데 여러분의 투자에 꽃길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.